안녕하세요. 휴대폰 클라쓰입니다. 오늘은 휴대폰 성지에서 핸드폰 싸게 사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성지는 공시지원금과 추가적인 보조금을 제공받아서 두 개의 할인을 동시에 받을 수 있는 곳입니다. 성지에서 스마트폰을 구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성지에서 스마트폰 구매하려면 온라인을 통해서 시세표와 좌표를 모두 공유를 받으면 됩니다. 시세표는 공시지원금과 보조금이 빠진 최종 할인 가격이 숫자로 적혀 있는 것을 뜻합니다. 그 다음에 좌표는 성지의 위치나 주소가 명확하게 적혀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. 두 개의 할인 정보를 모두 공유받으면 되는데요. 받을 수 있는 곳은 네이버 카페 휴대폰 클라쓰입니다. 이 카페를 통해서 성지 내방하면 최신 플래그십 기종은 최소 삼십만 원에서 많게는 칠십만 원까지 할인 받을 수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키즈폰이나 보급형 스마트폰을 영 원 또는 돈을 받아서 개통하는 것이 가능합니다. 네이버 검색창에 휴대폰 클라쓰 검색해서 접속해보기 바랍니다.